안녕하세요, 일일 영상 독자 여러분. 오늘 어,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호버하고 네오 오늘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네오가 두 번째 펌웨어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 속도가 빨라지면서 굉장히 어, 안정화가 이루어졌다고 해서 어, 지금 호버랑 같이 날려보는데, 저번에 지금 밀시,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냥 날리는 게 아니라 우선은 일 차적으로는 호버는 저를 뒤에서 팔로우 모드로 쫓아오게 되고, 그 다음에 호버는 앞에서 dolly zoom이라고 그래서 direction track이라고 돼 있죠. 그 direction track을 통해 가지고 저를 쫓아오는 모드를 통해 가지고 한번 어, 어떻게 되면 선예 배틀이 되면서 어, 얘는 이제 뒤로 가면서 저를 찍어주게 될 테니까 호버는 어, 그러면 저를 찍으면서 아마 여기 네오가 찍히게 될 것이고, 네오는 뒤를 저를 쫓아오면서 호버를 이렇게 찍어주는 그러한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그랬을 때 과연 얼마큼 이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는지 오늘 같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근데 먼저 테스트를 할 때 주의할 점은 뭐냐면, 반드시 어, 지금 네오의 팔로우 모드를 먼저 켜고 그 다음에 direction track, direction track이나 dolly zoom을 나중에 틀어야 됩니다. 왜냐면 dolly zoom이나 direction track은 제가 멈춰서 있을 때 삼 초만 되면 얘가 딱 멈춰서 다시 돌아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테스트를 하실 때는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반드시 얘를 팔로우 모드를 네오를 먼저 하고, 아니면 또 팔로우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 호버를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dolly zoom으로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 네오의 팔로우 모드를 먼저 켜겠습니다.
Close. Follow. Three, two, one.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주차 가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게 이제 또 같이 와버리네. 어, 두 개가 자연스럽게 배틀이 붙는데 누가 더 빨라지는지. 오, <laughs> 오, 어, 재밌네요. 자, 두 개가 같이 전쟁이 일어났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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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어, 어, 오. 자, 속도가 거의 비슷합니다. 와.
와, 이걸 의도했던 건 아닌데 어, 두 개가 잘 되면서 호버가 밑에 지금 네오를 느끼니까 지금 방금 올라갔다 내려왔죠. 아이고 힘들어. 어, 거의가 거의 같이 왔고요. 어. 아, 아이고 힘들어. 아, 지금 이게 어떻게 잡혔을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처음에 네오는 이제 저를 뒤에 쫓아오는 팔로우 모드로 갔고, 그 다음에 아, 호버는 저를 앞에서 쫓아오는 direction track, 얘 호버에서는 이제 dolly zoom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가도록 했는데 어, 두 개가 되게 잘 따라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갈 때는 이제 저를 보고 얘가 따라오고 뒤로 갔는데, 저기서 이제 유턴하는 과정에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제 두 개가 딱 이렇게 같이, 원래 했던 건 아닌데, 의도했던 건 아닌데 같이 붙어가지고 지금 같이 날아오고 있는데, 지금 이 궤적만 봤을 때는 둘 다 굉장히 훌륭했지만, 어, 이걸 지금 보는 시청자님도 느낌이 오시죠? 호버가 훨씬 더 불리한 입장에서 지금 달렸거든요. 얘는 지금 저를 앞에서 보고 달렸기 때문에 불리한 입장인데도 아주 잘 따라와서 일 차 테스트는 우선은 저는 호버에다 손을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차 테스트를 해보고 똑같은 조건 하에서 이제는 네오가 앞에서 direction track 앞에 가가지고 저를 이제 앞에서 보고 오는 거고, 호버는 뒤에서 팔로우 모드로 쫓아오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너무나 궁금하네요. 똑같은 조건 하에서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힘들어.